음,
이거는
음, 이게 최고고.
오른쪽이.
어, 이거는 셀프캠용 충전기. 아, 충전기? 거치대. 거치대. 얘는 고프로 거치대입니다. <laughs> 어? 얼마 주고 샀더라? 얘는 오천구백육십 원 주고 샀고요. 얘는 만 육천백구십 원 주고 샀습니다. 얘 되게 좋아요. 싼데 좋아요. 싼 게 최고야. 얘는 내비용 거치대.
이건 사실 산 게 아니라 받은 건데 아이리버에서 제작된 거예요. 어, 사만 천 원, 사만 천육백삼십 원에 쿠팡에서 팔고 있네요. 그리고 이 친구, 이 강아지 왈왈이, 얘는 선물 받은 건데요. 디캣 디퓨저예요. 디캣 디퓨저. 모기 댕강 클린 코튼 향이고 약간 클린 코튼 같은 냄새를 좋아해가지고 차 안에 냄새를 전부 다 클린 코튼으로 맞췄어요. 이렇게 열어가지고 여기다가 리필 용액을 뿌리면 됩니다. 여기 클립을 꽂고 여기다 그냥 맞춰서 뿌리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 친구는 저번에 협찬받은 친구인데 벤볼릭 방향제. 얘도 클린 코튼 냄새예요. 에어컨 틀면은 냄새가 올라오고 가만히 있으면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아니, 시동, 에어컨을 안 틀면 냄새가 안 나요. 네. 뭐였지? 아! 지오바니 디퓨저. 지오바니 디퓨저예요. 원 플러스 원으로 산 것 같은데 얘도 약간 클린 코튼 같은 스킨 냄새 비슷한 그런 냄새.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이거는 쓰레기 버려야겠다. 쓰레기고요. 여기에 방향제가 또 있어요. 오, 방향제 너무 많나? 얘는 이제 버려야겠다. 얘도 클린 코튼. <laughs> 얘는 거의 다 썼네요. 근데 이 친구 냄새 진짜 좋아요. 음, 하나 더 사야겠다. 클린 코튼. 얘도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뭐 차에 놔둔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리고 얘는 안전벨트 커버. 이거는 선물 받았고요. 네, 귀엽죠? 이거는 제자리에 쓰고 있고 여기에 하나 더 있어요. 어피치 안전벨트 커버. 얘는 조수석용.
그리고 대망의 엄청 많이 물어보셨던 헤드레스트 거치대인데요. 얘는 대부분 여기 이렇게 고정을 하고 이렇게 해서 정면 셀프 카메라로 촬영. 근데 이제 고프로로 촬영할 거기 때문에 얘도 가끔씩 필요는 하겠죠? 음. 그래요. 아! 대시보드. 얘는 대시보드 커버입니다. 약간 뭐랄까 엄청 부드럽진 않은데 그렇다고 그렇다고 막 뭐라 하지 그거를? 여튼 그래요. 차에 알록달록 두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이제 얘는 제외. 얘는 제외. 다 무채색으로 맞춰놨습니다. 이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제 취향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우산 두 개. 핸들 커버, 이거는 핸들 커버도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핸들 커버는 얘도 쿠팡에서 샀나? 아, 맞네요. 메이튼! 메이튼 핸들 커버. 와, 너무 더러운데? 트렁크에는 옷자리. 그 다음에 얘는 캠핑 의자고요. 캠핑 의자. 이 밑에 있는 건 타, 타프. 타프. 그리고 이거는 삼각대. 얘는 모기장, 모기장. 트렁크 모기장. 전구랑 파우치. 여기 가지고 이렇게 열면은 여기에도 모기장이 있고 이 유리세정제랑 이거 저번에 썼던 플라스틱 광택 복원제 밖에 없어요. 이게 끝이네요. 야.
오, 해가 난다. 응?